아파트값이 1년 만에 10억 원 올라 부자 만들어준 동네가 있는데 어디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 부동산 시장 강남권만 신고가를 찍고 놀랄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강남이 아닌데 신고가를 찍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서울 여의도입니다. 여기선 1년 만에 10억이 오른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단순히 분위기만 좋아진 게 아닙니다. 진짜 돈 벌고 있는 곳이란 얘기죠. 지금부터 그 이유 저 장대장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의도 대교 아파트, 1975년에 지어진 아주 오래된 아파트죠. 근데요, 2024년 5월에 18억 2,500만 원에 거래됐던 전용 95제곱미터가요. 2025년 5월엔 무려 28억 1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1년 만에 9억 8,500만 원이나 오른 겁니다. 이건 거의 로또 당첨 수준이죠. 왜 이렇게 올랐느냐? 바로 재건축 때문입니다. 이 대교 아파트는 서울시에서 신속통합기획 1호 자문사업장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정비계획이랑 사업시행인가 절차를 동시에 밀어붙이고 있어서 진짜 빠르게 진행 중이에요. 올해 6월에는 시공사 입찰 공고 나가고 9월에는 시공사 선정 총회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삼부 아파트 전용 92제곱미터도 보면요. 2024년 4월엔 20억 2천만 원이었는데 2025년 4월엔 29억 5천만 원까지 뛰었습니다. 이것도 1년 만에 9억 3천만 원 상승. 재건축 추진위가 조합 설립 동의율 70%를 넘겼고 2025년 6월 22일에는 조합 창립 총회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범 아파트 전용 79제곱미터 2024년 5월에 19억 6천만 원, 2025년 5월엔 26억 8천만 원, 7억 2천만 원 올랐습니다. 이 시범 아파트는요, 5월 한 달 동안 전평형에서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전용 60제곱미터는 20억 7천만 원, 전용 118제곱미터는 32억 원, 전용 156제곱미터는 42억 원. 다들 2억씩 뛰었어요. 재건축이 단지 분위기만 띄우는 게 아닙니다. 이젠 시공사 선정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양 아파트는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됐고요. 단지 이름은 DH 여의도 퍼스트로 나옵니다. 여의도에 DH 들어온다는 건 굉장한 상징성이죠. 그만큼 프리미엄 붙을 확률도 높아졌고요. 또 공작 아파트는 대우건설로 결정됐는데요. 여긴 서밋 더 블랙 에디션이라는 고급 브랜드로 변신합니다. 이 두 단지만 봐도 여의도 재건축이 그냥 말뿐인 게 아니라 실제로 고급 브랜드 아파트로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했죠. 여의도 재건축, 이건 진짜 가격 폭등으로 이어질 거다. 여의도는 단순한 동네가 아닙니다. 서울시가 지정한 3대 도심 중 하나예요. 그런데 금융회사들은 강남이나 다른 지역으로 많이 이전하고 고급 수요를 수용할 만한 주거는 50년이 되어 노후화되었습니다. 요즘 홍콩은 정치적 이유로 글로벌 금융기업들이 빠져나오고 있는데요. 그 대체지로 여의도가 부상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특구 역할을 제대로 하게 되면요. 여의도에 소득 높은 수요층이 몰릴 수밖에 없고요.
그럼 가격도 당연히 강남 못지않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고급 수요가 많지 않을 거라 했던 더현대백화점은 큰 성공을 이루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타이밍입니다. 지금 여의도는 이미 달리고 있습니다. 눈치 보다가 기회 놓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한 발 빠르게 흐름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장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채널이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장대장TV 02-3444-5008.